야, 원래 입구에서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라?
아, 그건 또 나가면서 하면 돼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양코의 일상의 양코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하고 용궁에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
여기 있는 분은 부산 아나콘다입니다.
<laughs> 니는 뭐라?
나는 아일랜드 거포입니다.
아일랜드 거포라. 야이씨. 니는 뭐라?
동네 주인이라 그래.
동네 주민이라. <laughs> 아. 설들은 그래 잘 보냈어? 아, 이 칼국수집 전에 먹으러 왔더만 좋더라고.
그래.
막, 야, 근데 이거 뭐 깨구리도 팔아요.
다 팔아요. 매운탕도 팔고.
깨구리 시가라, 야, 깨구리 잡으면 잡혀가잖아.
잡혀가지.
아, 요새 잡혀가는 거야?
근데 왜 팔아요? 아, 양식.
양식이라고 되지.
야, 요새 양식 잡아다가 씨 갖다 집어넣어놓고 그냥 뭐 하는 거 아니라?
야, 잘 살려놓고 양식이라 그래, 이게.
그래서 다 그런 거라.
참, 양식이라 잘 살려.
야, 근데 요 연탄불로 이게 딱 난로 내놓고 좋네. 근데 뭐 강에 가갖고 매운탕 한번 잡아 끓여 먹어야지. 어? 강에 가갖고 씨, 뭐 오한마 들고 때려가지고.
순치를 불러야 돼, 순치를.
야, 자네 요새 그거 아니에요? 골뱅이? 골뱅이 안 잡아요? 아.
아니, 골뱅이 잡는 게 북한 여자가 나오더라고. 어느 지역인가 내가 그걸로 눈에 한, 내가 봐도 미친 거래.
아.
손으로만 줍는데.
아, 그래요?
이렇게.
개구리를?
아니, 골뱅이.
골뱅이.
골뱅이를?
아.
요즘 잠수해가 막 죽잖아.
내 슈트는 있는데, 깊은 데 들어가는 것도 알고, 어느 정도 자기가 그 슈트만 입고 이렇게 줍는 게 양이 내 체지방 앞에 딱 놓고, 그거 줍는 게, 야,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. 자기 집 앞에 바로.
요새 채로 그냥 훌훌 끓는 것도 있잖아.
모래 같은 거, 반도 같은 데는 이제 막 발로 막 비비면서 이렇게.
그거는 이제 저 낙동강이나 섬진강 이런 데 그, 저 뭐고, 제첩 그 채취할 때 그러면. 야, 근데 그 자갈돌인데 그거 어떻게 되나, 그게?
자, 나는 집이 상전집인데, 내가 그때 한 초등학교나 한 중학교 정도 엄마, 큰 누나, 작은 누나, 나, 이 동생, 이래 하잖아. 20kg 잡았어. 그때는. 근데 어떻게 그 강선 밑에는 다 모래인데, 거의 뭐 쌍들이야 죽고 나도 한 시간 뒤에 딱 돌아보면 골배가 또 그만큼 계속 깊어져 계속 올라오더라고, 골배는. 그리고 엄청 골배는 좀 뺀질이라 골배가 진짜 맛있어. 아, 진짜 맛있어. 이 주름 있는 골배하고 거칠 골배하고는 틀리다는 거지.
아, 여기 또 카메라 보이 뒷머리 무슨 나네 돌아가요.
어? 야, 씨, 우리 나이가 다 그럴 때인데 뭐, 이제.
다시 설에도 흰머리 나고.
뭐야?
아이고야, 벌써 60이다, 60.
그래. 만약 우리 어떻게 생각하면 좀 이래 서글프고 벌써 이래 됐나 싶은 게 어릴 때 야, 만약에 니 같으면 네가 만약에 있잖아. 우리가 30년 전으로 돌아간다 하면 뭐 하고 싶은데 본인이 어떻게 다시 살고 싶은데?
뭐? 나 저지르기만 했으면 좋겠다.
저지리만 안 하고 그냥 어?
가만히 있었어도 그냥 다 먹고 사는데, 씨발, 저지르 하잖아.
수영이 니는
대충 사는 거지 뭐.
대충 사는 기라.
어.
우리가 벌써 그럴 때다 진짜. 어, 이 해장 한잔 할래?
예, 예.
어? 아, 난 뭐 반병 먹으면 돼.
어, 저,
그래. 밥 먹으면서 그냥 해장으로 한잔 하지 뭐.
나는 30년 전으로 가면 혼자 살고 싶어, 혼자.
혼자? 에이, 그런 건 아니고.
그냥 떠돌아다니면서 그냥 혼자 살고 싶지. 우리 나이 때는 이런 게 없었잖아.
30,
요즘은 이런 걸 많이 보니까.
그러니까 어.
아, 그냥 혼자 이래 떠돌아다니면서 사는 게 편한 것 같아. 뭐, 지금 와서 뭐 다 가정이 다 있고 한데, 우리 나이 때 되니까, 아우, 막 머리도 너무 아프고, 막.
30년 전으로 돌아가면은 일단 시청 근처에 땅을 좀 사놓고 <laughs> 뭐 코인 뭐 이야기 났을 때 막 일찌감치 한 100만 원만 사놨던지 놔놨어도 어? 100만 원 그렇고 한 1000만 원 넣어놔야지.
그렇지. 내 수영이 보고 재작년하고 맨날 코인 이야기할 때 수영이 씨 100만 원만 사놨어도 거기 2천만 원 돼 있지.
어. 대학교 2학년인데 통장에 돈이 3억인가 4억 있대.
누가?
누가 안 대학교 1, 2학년인데 지 친구 중 한 놈이 여아는 아닌데 어 그냥 이 가상화폐가 그때 막 뜬다 이게 앞으로 상용화된다 이야기 나올 때 이게 시작 지점에 그 돈이 지금 몇 억을 가지고 있대.
어, 어. 천재라 씨 그렇다. 어휴. 음, 음, 음,
그렇게 이제 부잣집 아들이겠지 아무래도 혹시나 이 재미삼아 했는데 그게 몇 억이 됐다는 얘기지.
음,
뭐 10만 원 넣어놨을 수도 있고.
음.
근데 옛날 그 가상화폐 옛날에 영국인가 그 컴퓨터에 그 채굴해가지고 넣는 거 그거 쓰리자 계속 있는데 그거 못 찾았잖아. 그 실제 그 있었던 뭐 몇천억인가 뭐 그 텔레비 9시 뉴스 나오고 그랬더니 결과 못 찾았어.
그 우리나라가 막 하나로 미국으로 갔다 갔잖아. 미국에서 재판 받으면 종신형이래.
그 노영이. 맨 근데 돈이 많기 때문에 다 어찌어찌 사면 되고 이 나중에 합의 보고 벌금만 많이 내면 다 돼.
아, 반찬 나오는 것도 봐봐. 맛있게 잘 나오네.
카메라라요, 카메라.
저 지금
예?
응?
뭐 하는 건데?
유튜브.
아,
모델비 줄 거라요.
소주 한 병 줘요.
네. 저는 뭐로 드릴까요?
아유, 이거 마시네.
참만 더
참.
참이슬 진로.
참.
아, 요 한번 아늑하게 좋네.
응, 좋아요.
햇빛이 쫙 들어오네 이거.
국수 같은 거 한 그릇 줍니다 뭐.
그저께 무도회 전화 와가지고, 무도회가 전화 와가지고,
그거?
무도회 안 그래도 토지한테 설 잘 보냈나 하고 전화했더니 무도회 와갖고 한잔 했다 하대.
어, 함창 있대요.
어,
그래, 함창 가는데 이 분위기가 얘와 비슷해요.
어,
그 우리 옛날에 어릴 때 왜 보면 어르신들 막 이런 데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술 먹고 하는 하마 왜 속으로 그랬잖아. 아이씨, 뭐, 어? 이런 분위기에 술을 먹냐 막 이랬잖아.
음,
그거 가지고 좀 앉아 있는데 와, 기분이 묘하더라고.
음,
옛날에 우리가 이런 데 올 줄은 몰랐었는데 야, 우리가 하면 이런 데만 찾아가 다니나 이런 분위기 어?
음.
그 묘하더라 기분이.
이런 데가 좋지 뭐.
그래 이 젊었을 때는 좀 시끄럽고 막 왁자지껄한 데 막 이래 먹는데 나이 먹으면 요런 데 조용하게 이래 앉아가지고 난 사실 몇 년 전에 영감 네 분이 영감 한 80은 돼 보여요 거의.
그래 그래 그래. 어.
보신탕을 딱 먹는데 아우 사람이 많이 드시게 막 이러고 그게 보면 나이 먹으면 아 저래 살아가는구나.
그래 좀 그렇더라.
너 혼자 건강해서는 안 되거든.
김치 맛있어. 와, 다 먹었네. 진짜 맛있어. 뭐야, 뭐 봐, 아가.
맛있나?
아 뭐나 좀 재미는 있네.
야, 내가 하도 살이 쪄가지고. 어제는 내 진짜 야외 헤어지고 나서 있잖아. 마실 한 바퀴 실 돌면서 해지한 전화 안 받고 이래갖고 전화도 잘 안 되고 이래갖고 가갖고 그냥 아예 궁전 그 방 딱 잡아놓고 있잖아.
에.
내 주장창 자다 깨다 자다 깨다 아침에 9시까지 자고 있어. 와. 엊그제 새벽 4시까지 술 처먹고 잠도 못 자고 있다가 와, 아침에 보니 띵띵 저녁도 안 먹었어. 아, 속이 편안하대. 아, 저녁 안 먹고 자니까. 아, 어제 니하고 짬뽕하고 짬뽕 밥 먹잖아. 짬뽕 밥. 그게 다 알아. 어제 먹은 게. 와, 진짜 오랜만에 한번 굶으니까 속이 편안하대. 조찬 한 잔 넣으니까 짜리하네.
아, 난 아께 같이 가가지고 그 보험교리하고 뭐 약간 동네 그 문경시에서 나온 뭐 화장품 있듯이 각지 또 술이 이래 있잖아. 보험교리하고 뭐 초 뭐 있어. 그거하고 소주를 먹으니까 또 소주가 물이라 이제는 더 독한 것보다 약한 거 먹으니까 그냥 막 넘어가더라고 질로. 밤에 내 지나가 넘었는데 또 자기는 송이를 꺼냈어. 이 별리가 이래 안 잡고 무슨 매실가 별리 이래 넓은 거 있잖아. 그 송이를 한 뿌리 딱 넣어놨어. 요걸 두 병을 가져오더라고. 그걸 가득 송이술이 보기만 대다 독해요.
아유, 독하지.
향은 대다 있는데 아직도 있는데 그거 다 먹었지. 세 병이 두 병을 먹었어. 그 송이 두 병 때문에 또 더 먹었지 내가. 집에 왜 안 갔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전화 왔어. 와, 못 된다겠더라고 막. 야, 나 그리고 어제 이제 그 스크린을 치는데 치다가 또 똥 쌀까봐. 야, 얼마나 힘을 줬는지.
<laughs> 저다가 똥 싸요.
스크린, 아니 이게 막 진짜 막 눈 많이 먹으니까 이 제어가 안 돼, 제어가. 그래 감독님 내한테 그랬잖아. 씻고 나오는 건 빨리 나올 수 있는데 화장실에 내가 속을 다 비울 만큼 다 봐야 되거든.
어. 음.
위험하니까.
야, 문경 살면서 씨, 너 사과를 많이 먹어. 그럼 잘 있잖아. 그런 변비가 없어. 잘 나요, 진짜.
근데 물을 많이 먹으면 최고더라.
어, 물도 많이 먹고.
맞아.
물을 많이 먹으면 최고라.
근데 문경에 사과 계속 있잖아. 1년 360 사과 많이 먹어, 그래도.
비싸서 못 먹어요. 아까 진짜 비싸고 이거.
억지로라도 뭐. 아유, 막 칼국수 많이 좋아해.
아이고.
진짜 맛있어.
당 따라줘.
그 양념장 있잖아.
네. 전 한 사람 갖다 드릴까?
예, 예. 좋아요, 이거.
맛있게 보인다.
안 하면 또 다 건지요.
하네.
못 먹어요, 나는.
아우, 씨.
자는 희한해요. 야채 맨날 다 건지네요.
양파 안 먹어요?
양파, 호박, 당근 아예 못 먹어요.
오이도 못 먹고.
오이는 먹어요.
오이는 먹나?
양파는 물에 빠지면 거의 안 먹어요.
어이, 조심 말지. 희한하네, 뭐나.
야, 한 찍어 먹어봐. 맛있어.
음.
어?
음.
어. 후후.
아, 근데 왜 개구리가 왜 불법이라?
그만큼 많이 잡아가지고 없잖아.
하도?
없으니까.
음.
못 찾게 하는 거지.
난 개구리 안 먹어.
아우, 좋아요.
좋아해.
깨구리 다리만 먹으면 되지.
진짜 좋아요.
안 먹는 놈은 난 고마운데 내가 그 먹을 수 있으니까. 난 솔직히 말하면 토할 때까지 먹고 싶어요. 난 그 정도로 개구리 좋아해. 와, 더 이상 더 좋은 게 없어.
<laughs> 토할 때까지 뭐야? 난 맛으로 그냥 막 한 세 마리 이래 보면 찌기라. 세 마리 네 마리 보면 그냥 막.
아, 뭐, 시간 오면 어쩌다 한 마리 먹고 끝이야.
어. 회를 나는 이래 우리가 낚시해가지고 고기를 잡아 회를 떠도 있잖아. 뱃살 그냥 한 두세 점만 찌기라.
아우, 진짜 1번 개구리, 2번 개고기라.
아우, 난 개고기는 아예 냄새도 못 맡아. 이거.
그냥 뭐 밥 다섯 마리 하고 그냥 넣고 그냥 한 4명만 딱 하고.
아, 찌기야. 용궁 손칼국수.
용궁 손칼국수.
어, 좋아.
아유.
용궁이라고 씨. 잘 여봐라
잘하네, 잘하.
잘하라 뭐라 이거. 응? 용궁이라고 와.
용궁 잘합니다, 용궁 잘해.
그냥 위에 숨어 있는 거 다 할 때는.
완전 노포집이지 뭐. 이봐 연탄 같은 거 아직 어디 있어.
아, 아, 아.
이봐라 연탄에다가 어? 칼국수 맛 찌기지.
그래.
그래.
아이고.
아, 여기 와서 해장하면 지기야 완.